영화 범죄도시 좋아하세요? 저는 조선족에 대한 정보를 이걸로 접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연출이 과하게 들어간 조선족 캐릭터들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봤었고 영화를 보고 난 뒤에 조선족 말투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네, 아닙니다.
하지마이케스.
뭐 이런 성대모사나 패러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밖에도 최근에 중국이 한국에 무비자를 해주면서 많은 유튜버들이 여기로 여행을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하여 재재 이번 여행지 연변입니다. <laughs> 설렌다. 근데 연변에 가기 전에 갑자기 궁금증이 생겼는데 조선족은 어떤 민족인가? 조선족이 쓰는 말과 한국어의 차이는 뭘까? 북한 말이랑 비슷하게 들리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고 그래서 바로 조사해봤습니다. 14억 명 이상의 인구수를 자랑하는 중국. 중국은 민족 단위입니다. 총 56여 개의 민족이 있는데 그중 90% 이상이 한족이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한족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제외한 나머지는 55개 소수민족이다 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중 조선족의 총 인구는 180만 명. 근데 신기했던 거는 이 중 40%가 한국에 있다고 합니다. 조선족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언어를 구사 가능하고 첫 번째가 중국어, 푸통화, 두 번째가 조선어, 朝鲜语. 조선어는 기본적으로 맞춤법과 어휘를 포함해서 북한의 문화어를 기반으로 표준어가 되어 있고 그들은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는 중국어를 사용하고 가정 내에선 조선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조선어와 한국어의 차이를 말하자면 비교적 중국식 표현이 다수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세관을 뜻하는 해관은 중국어의 海关을 중국 한자를 그대로 읽은 것이며 사무실을 뜻하는 판공실은 중국어의 办公室을 조선 한자음으로 읽은 것입니다. 또 조선어의 특징으로는 오늘, 내일, 모레 뒤에 에를 붙이는 습성이 있는데 예를 들어 재재씨 내일에 만나요. 여행 갔다가 오늘에 왔어요. 또 못, 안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와 순서가 뒤바뀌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재재가 하는 말은 알아 못 듣겠어요. 또 조선어의 표현에서 전화를 걸다 라는 뜻의 중국어의 打电话의 打는 동사로 치다 라는 뜻인데 이 중국식 표현법을 그대로 사용하여 전화를 치다 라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또 조선족 말투는 함경북도의 말투와 매우 비슷하다고 하는데 이를테면 중국어로 你吃饭了吗? 한국어로 밥 먹었어요? 라는 뜻이죠. 먼저 북한은 밥 잡셨습니까? 라고 하는데 조선어로는 밥 먹었습니다. 밥 먹었습니까? 라고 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내려왔다 하지 않았니? 아, 이번에 친구랑 같이 가는데 같이 유튜브 하는 친구거든요. 쓰레기. 중국의 장점. 분리수거 안 해도 됨. 승만도라고 바로 올라가실 거예요. 이 친구랑 같이 가는데 공교롭게도 이 친구 여자친구가 가는 비행기가 똑같아요. 어, 왔니? 니 동북 가는데 짐이 작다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트랙터를 트락토르, 라디오를 라디오.
와, 맞다. 라디오.
아, 라디오요? 뭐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가르쳐 줄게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우리는 아, 나 이거 너 배워줄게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저 맨날 뭘 배워준다고 하지? 나 가르칠 게 없는데?
<laughs> 오, 대박이다.
아니면 나 배워줘 이렇게.
일부러 검색해서 본 건 아니야.
찾아서 좋은 거잖아.
아니, 찾아. 가면 진짜 그런 사람들이 있나? 너는 오늘 뭐 먹니?
아, 再见. 오, 기내식 언제 줄까? 앉자마자 줬으면 좋겠다.
밥 먹으러 왔냐?
<laughs>
내 소원이 내가 부담 안 느끼고 타보는 거야.
난 미국 갈 때 이걸 타는 게 내 꿈인데. 사람들 그 통로가 있습니다, 따로.
확실히 좀 넓네. 잠깐 어디서 경유하고 있는데 1시간 정도. 이거 만약에 차가웠으면 먹었어. 이거 진짜 맛있잖아.
아, 저거 괜찮아.
잘못 걸렸냐?
넌 모래마녀 사니? 모래마녀 사니? 샌드위치, 모래마녀. 써먹지 마십시오.
아니, 절대 안 써먹어.
직합니다.
절대 안 써먹어.
샌드위치. 이해를 못했구나. 샌드가 모래.
그만, 아니, 그만.
위치는 뭔 말이야?
순 우리말이다, 순 우리말.
몽땅 직결한다.
核对自己的行李或物品，以防止拿错。
근데 좀 얼굴만 시원하니까 뭔가 기분 좋지 않아?
감사합니다.
둘 다 한국분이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가게에서?
찍어드립니다. 법치 연변에 오신 걸 환영한다.
엄마 가게랑 가깝고.
투박한 느낌 그대로 좋다.
어.
내가 한번 한국어로 말 걸어볼게. 여기 사장님이세요? 여기 사장님이세요?
예.
여기 사장님이신가요?
예, 예, 예.
아, 모자 하나에 얼마예요?
뭐 55원짜리도 있고 65원짜리도 있고 가격이 다 틀려요.
아, 가격이 틀리네.
어느 것이 이쁘가 일단 모자부터 골라보세요.
이런 거 어때? 공산당 모자.
빨갱이 모자가 제일 싼 거예요.
아, 그래요?
빨갱이요?
이게 빨갱이 모자잖아요.
<laughs> 일단 밥 먹고 여기서 밥 먹고 바로 올게요.
예, 식사하고 오세요.
빨갱이 모자?
싸마디에 DC 놔주는 것도 한국이랑 비슷하네. 중국은 다 원래 그거잖아, 일회용. 여보세요? 喂，你好。啊，那个我想问一个，那个你们那边外国人能入住吗？给你们看护照就行吗？好的，好的，谢谢。
감사합니다. 여보세요는 실패네 말입니다.
못 알아듣더라. 당황하더라. 야, 와.
진짜 레전드. 맛 어떻어? 아! 진짜입니까?
와, 제대로 된 동치미. 한국 순대랑 좀 많이 다릅니다. 맛도 약간 좀 쿰쿰하고 맛보다는 좀 쓴맛?
아니, 내 백두산으로 가요?
맞아요.
맞아요.
필요합니까?
무조건 필요해요.
무조건 필요해요?
제가 백두산 가이드를 하는데
무조건 필요해요?
예.
백두산에 지금 6급 바람 불고 있어요.
헉?
매일.
이렇게 입고 가도 돼요?
추워요. 안 돼요.
아, 이것도 좋아요.
백두산에 가면은 옷 빌려주는 데 있어요. 그거 하나 더 껴 입어야 돼요.
아, 안에 다 털이야.
이런 거 이뻐요.
너무 그거 같아.
괜찮은데요?
오, 야, 잘 어울린다.
무슨?
잘 어울립니까? 아저씨도 쓰고 계시네.
제가 쓴 거는 이거예요.
결제는 어떻게 할까요?
예.
두 개 다 해서.
150원이에요.
이제 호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격이 싸더라고요. 똥베이라서. 인당 30원? 모자를 써서 그런가? 이렇게 뭔가 그냥 그렇게 춥진 않지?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막 영하 20도 막 그런 느낌은 안 들어요. 한국어로 적혀있다. 밀설빙성. 걷다가 너무 먼 것 같아. 바로 왔네? 뭐야? 长白阿里郎知道吗，师傅？
嗯，知道，直走一个右转。
哦，好的。哦， 지금 뒤늦게 생각해보니까 이거 75원?
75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지. 털이 막 빠지는데? <laughs> 师傅，在延边买这个帽子的话，大概多少钱？你觉得？花了75块钱，你觉得合算吗？
我觉得网上好像没这么贵吧。
<laughs>
记得我好像在网上看过，没有这么贵。
啊，师傅，你也是朝鲜族吗？
就是从这里来的，
哦，你是来自延边？
光兴的，就是延吉周边城市。我是朝鲜族，我是汉族。
你是汉族啊？看到这么很多的韩语，你觉得会不会不方便？
没有啊，因为韩语它都中间它也都是有汉字字儿的嘛。
有
啊，对，看前面牌子没？
哦，到了吗？哦，好的好的。
7块。
진짜 싸긴 싸. 항주는 시작하면 13원인데. 谢谢。
拐弯不是吗？
여긴 또 빙관이라 돼 있네. 아리랑宾馆，你好。
哎，你看，哎，你这摄像机多少钱呢？
这个吗？
啊啊，
GoPro 人民币大概韩国人。
你韩国？啊，哎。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장백 아리랑 호텔.
변기만 저는 괜찮아.
아, 변기 제발 푸세식 아니면.
두둔. 오, 좋다.
개 좋은데요, 형님?
야, 근데 유리가 이거 불투명이겠지?
불투명입니다.
다행이다.
바로 하겠다.
아, 이 정도면 not bad. 충분하지. 아, 저 농담이 아니라 코가 진짜 간지러워요. 근데 보니까 이렇게 털이 엄청 빠져요, 이게 모자가. 75원? 글쎄.
같은 동포끼리.
같은 동포끼리 너무 너무하지 않니? <laughs> 어? 니네가 보내준 꿴 여기 근처야?
아닙니다. 택시 타고 8분인데.
우리 항저우에 반값도 안 나오는데 그냥 택시 타버려?
아, 택시 탑시다. 아씨, 근데 나바 이런 중천급인데 택시 안 타기로 해놓고 바로 탄 거 좀 미치긴 한데.
그니까 이미 유튜브에 다 찍혔어. 우리 택시 안 타기로 해놓은.
그냥 죽읍시다. 이 여행 끝나면.
<laughs> 연변. 你好，泰山양꼬치 알아요? 师傅，你知道泰山羊肉串吗？
知道泰山。
泰山羊肉串。
한국 90년대랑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간판도 그렇고.
<laughs> 근데 너 00년생 아니야? <laughs> 아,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
매치해서 봤습니다. 자네도 99 아니야?
<laughs> 제가 조선족 분들을 보고 싶으니까 약간 일부러 먼저 한국어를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까부터 계속 실패하고 있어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니? 你过年的时候不回家吗？
我就这儿的。
啊，你是这儿的啊。
啊，我这每顿我都离不了咸菜泡菜，你知道吧？ <laughs> 习惯了，你没有这个吃不饱饭，你明白吧？
<laughs> 好嘞，谢谢。
아,
찾았다, 태산꼬치.
빙천 맥주 이거 먹어보죠.
와, 이거 먹고 싶다. 빙천 맥주. 빙천?
오, 레시피다.
<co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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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两位。
两位，好，等一会儿结完账，
啊，
吃完了就把它给你。
好的。直接给你点还是扫码点餐？
哎，说，哎呀，你们的汉语这么棒，
啊。
这个我拿出去给你们代烤。
지방층이 엄청 두껍습니다. 이렇게 원래 고기, 지방, 고기, 지방 이렇게 해서 끼워주는 게 약간 여기만의 그 특색이래요.
어우, 겨울하냐.
야, 와,
뭘 조심해.
아, 따동베이. <laughs> 그럼 이게 맥주라는 거잖아.
예, 이게 맥주랍니다.
아, 여기 이제 지방 완전 하얗단 거. 와, 입에서 살살 녹는다 지방이. 이런 꼬치를 양 중국이라고 다 먹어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저는 연길로 와서 약간 이렇게 quality 높은 꼬치를 먹어보고 있습니다. 아, 谢谢.
아,
谢谢. 아, 잘 먹었다. 다시 올만하다. 태산. 여행 같은 거는 가게 하나하나 인심 하나하나에 감동받고 나중에 아, 한 번 더 올까? 이런 생각 들게 하잖아.
맞습니다.
네, 그런 생각이 들게 하네요. 마음에 듭니다. 디저트 먹으러 let's go. 메일롱. 이름 귀엽다. 멜롱. 와, 여기 그냥 한국처럼 라면 끓이는 거 다 있네. 아, 나 여기서 클렌징 폼 하나 사야겠다. 와, 딸기 바나나 케이크 처음 본다. 클렌징 폼 빼고 다 보이는데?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비슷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클렌징 폼.
시미했나요?
Birthday.
맞네. 김도 있다, 야. <laughs> 초콜릿 하나 사야지.
초콜릿 진짜 좋아하시네요.
이건 뭐지? 뭔 차이지? 한번 이걸 먹어봐야겠다. 좀 생긴 거.
특이하네요.
심지어 하나 남았어.
진짜네.
회원 없으시죠?
응?
회원 없으시죠?
네, 회원 없어요.
회원 없냐고.
微信支付成功，金额34.15 元。
조선족 분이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나가세요.
네.
잘 나가세요라고 하네 말입니다.
<laughs> 잘 나가세요. 잘 나갑니다. <laughs>
이거 그거다. 실타래.
이거 多少？
这10块钱。
这一样的吗？两个。
不是，这是大米，大米做这是黄豆做成的。
大米。这个吧。
와,
딸기 크기. 형님 옵니다. 옵니다.
괜찮아, 괜찮아.
오면 사야 되는데?
<laughs> 와. 啊，不是，我只是看一下，太神奇了。
형 이겼는데요, 딸기가?
<laughs> 哦，
<laughs> 분위기가 좋습니다. 这一杯多少啊？
15 块钱两杯，
多少钱？15块钱两杯。
15块钱两杯，15块钱两杯，
两杯，
一杯一杯呢？
一杯呢？7块吗？
一杯8 块，
8 块。
8块啊。
8块。
哦，里面的有什么成分？
这糯米、枸杞、大枣，还有橙子，还有木耳，对。
哦哦，还有柠檬，냄새가 좀 좋아요.
약간 조금 레몬티 냄새 나는데?
你们在用吸管。
신기하다.
这是延吉特色吗？
对，延吉当地特色。
哦，延吉。
这酒精多少啊？
你普通话挺好。
啊，3度。
3度。
3度。 3도면 괜찮은데?
那喝一杯这个就不能开车了。
没什么太大事儿，就相当于喝个一杯啤酒，把它烫啊，凉一会儿再喝。
아,
啊。
有吸管，来来来。
오, 맛있습니다. 율무차 맛.
진짜 실타래야?
인절미입니다.
음.
괜찮은데요?
와, 입에서 녹는다.